야, 너 밤샜냐?
칙칙한 거 봐.
완전 칙칙해.
야, 나 어제 잘
참자, 참아야 해.
진짜 열심히 한다. 너무 열심히.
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.
PT 만드느라 밤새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어? 아, 아니 아무것도. 나 그럼 먼저 가볼게. 뭐야? 나 바빠 죽겠는데.
나 보러 온 거 아니었어?
미쳤어? 내가 널? 아, 비켜. 낚시 가야 돼. 맥주 한 잔은 기분 좋을 때나 마시는 거라고 했는데.
정원 씨, 이거 내용대로 좀 만들어줘.
난 지금
잘 부탁해.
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다. 아, 이 여대리 진짜 씨, 돌았나 씨. 아, 이 어떡하지 진짜? 아. 맛있네. 이거 면발이 완전 꼬들꼬들한 게 완전 알덴테야. 말 시키는 바람에 늦어졌잖아. 눈꽃 한 방 먹어야 되는데. 둘이 아는 사이구나? 맞죠?
어, 오늘 처음 본 사이.
처음 본 사이의 대화가 아닌데. 아, 일 안 해요? 아, 출근했으면 일을 해야지.